아, 여기는 제가 문을 열자마자 소개를 하려고 했던 곳인데 사실 좀 늦었어요. 아마 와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는 한남동에 위치한 브라이틀링 부티크입니다. 브라이틀링과 관련된 모든 것을 볼 수 있고 카페와 레스토랑 그리고 시계 부티크가 한 군데로 합쳐진 곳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브라이틀링 단독 부티크로는 제일 넓은 곳이라 그래요. 그래서 시계를 안 살 건데도 오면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곳이야. 꼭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 꼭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 끝내는 것 같은데? <laughs> 브라이틀링은 독립된 브랜드로 싸우고 있는 몇 안 되는 스위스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스위스 시계라고 하면 좋은 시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게 시계 시장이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아요. 혼자 살아남기는 되게 어려워. 그래서 우리가 뭐 흔히 얘기하는 리치몬드 그룹이라든지 스와치 그룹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약간 얼라이언스를 맺는 거지. 그래서 브라이틀링은 그만큼 경쟁력이 있고 그만큼 개성이 있다 라고 해도 좋을 것 같아. 뭐 이런 거, 이런 일이 디스플레이된 사진들만 봐도 이 브랜드의 정체성 같은 게 좀 보이죠. 그래서 육해 있고 하늘에 보면 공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나뉘어 있는데, 여기가 제대로 알고 이런 요소들을 집어넣었다는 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저 위에 저 책, 영국의 유명한 DK 출판사에서 나온 카 북이라는 책이거든요. 저거 한국판 누가 번역했다? 사봐라. 바이블이다. 우리 박스까남 구독자들은 누구나 아는 모터사이클, 트라이엄프의 스럭스톤 RS라는 모터사이클이에요. 제가 탔던 모터사이클. 샴페인 붓고 막 그랬던 오토바이. 고사 지내려고 내가 술을 챙겨갖고 왔거든.
사고 친 것 같은데?
내 건 흰색이었는데 제 거는 스럭스톤 R이라는 모델이었고 업그레이드 되면서 스럭스톤 RS라는 모델로 나왔어요. 이 모터사이클이 브라이틀링에 왜 있느냐? 탑타임의 신모델이 트라이엄프와의 콜라보로 나온 시계예요. 지금 제가 차고 있는 거는 데우스와의 콜라보레이션 모델이고 크로노그래프가 양쪽에 두 개가 있는 요 디자인의 시계가 언제 처음 유명해졌느냐? 007 제임스 본드 하면 무슨 시계지?
오메가.
본드가 처음 초기에 사랑했던 시계 탑타임이야. 1965년작 007 썬더볼, 그 숀 코넬리가 아직 그 본드를 하던 시절에 브라이틀링 탑타임을 차고 시계로 핵미사일 차는 장면이 나와. 그 영화를 굳이 찾아보진 마세요. <laughs> 지금 보면 존나 유치해. 메탈릭 하늘색 다이얼이 된 이 시계는 같은 색깔로 도색된 트라이엄프 스피드 트윈이라는 모터사이클도 있어. 스피드 트윈은 저 스럭스톤 RS랑 형제 모델인데 그 바이크에 이 시계를 차고 타면 너무 깔맞춤 아닌가? <laughs> 여기 보면 뭐 탑타임 여러 모델들이 있어요. 아, 요 프리미어 라인도 예쁘네. 이렇게 보니까 프리미에르라는 라인은 약간 그 엘레강스를 담당하는 그런 모델이지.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이제 여름이면 이런 슈퍼오션이죠. 슈퍼오션 시계들은 1950년대부터 나왔던 시계예요. 상당히 유서가 깊고 이 디자인이나 이 bracelet의 만듦새나 색감을 볼 때 너무 멋있지. 약간 그 옛날에 사귀고 싶었는데 못 사귀네 오랜만에 만났을 때 기분 알아? 근데 오랜만에 만났는데 얘가 좀 패션도 촌스러워지고 얼굴에 주름살도 자글자글해야 마음이 편하거든? 근데 이게 더 예뻐지고 더 세련돼지고 이러면 마음이 좀 아프단 말이야. 지금 내 기분이 좀 그래. 제가 옛날에 갖고 싶었을 때, 지금으로부터 약 15년 전, 뭐 이때는 큰 게 매력이었어. 꽉 찬 그 디자인들, 폰트들 뭐 이런 것 때문에 좋아했었는데 지금 시대는 사실 큰 다이얼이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이는 시대는 아니야. 적당한 사이즈거나 아니면 좀 오히려 작은 게 유행하는 시대거든요, 지금 현재는. 근데 지금 봐봐, 안 크잖아 다이얼이. 그러니까 이 업데이트가 잘 되었다. 크기라든지 색깔이라든지 디자인이 업데이트가 잘 돼서 지금 나온 시계 같아. 지금 봐도 너무 예쁘잖아. 이 색깔 봐라. 까만색 다이얼과 가죽 줄 너무 예쁘잖아. 내비타이머는 이제 항공시계의 대명사 같은 시계인데 여기에 시침이 24까지 있는 애가 있어. 코스모넛이라는 시계야. 코스모라는 게 우주니까 우주에 나갈 때 이제 찾던 시계예요. 전 세계에서 최초로 우주에 나간 시계는 러시아 군용 시계야. 그거는 뭐 이렇게 그냥 군용 시계니까 뭐 이렇게 막 의미가 크게 있진 않아요. 근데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나간 시계가 바로 브라이틀링의 코스모넛이라는 시계야. 가끔 복각이 돼요. 가끔 복각이 되는데 바로 얼마 전에 됐거든. 복각돼서 출시된다는 뉴스를 듣자마자 전화를 했어. 마지막 남은 물건이 있었거든. 난 그걸 살려고 그랬어. 근데 누가 와서 돈을 완납을 하고 예약이 끝났어. 결국 못 산 비운의 시계. 예약하신 분들 축하한다. 부럽다. 내비타이머 색깔이 되게 다양해졌죠. 이건 좀 다이얼이 큰데도 불구하고 뭔가 색깔이 달라지니까 되게 새로운 느낌이네요. 그리고 이게 apparel도 있어. 그 브라이틀링이라고 하면 좀 터프한 이미지가 있고, 그래서 그 이미지에 잘 맞는 apparel들도 준비가 돼 있어요. 가방도 있고 뭐 후드 티도 있고 모자도 있고 이런 데우스 엑스 마키나와 협업으로 만든 이런 재킷 같은 것도 있죠.
이런 가죽 자켓도 예쁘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시계를 볼 수도 있고, 그냥 시계가 아니고 전시된 오브제들을 보면 브라이틀링 시계가 왜 이런 시계를 만드는지를 알 수 있는 여러 요소들이 있어요. 근데 이 부티크만 있었다면 내가 굳이 여기를 소개하지 않았을 거야. 데이트 코스로도 좋고, 혹은 취미가 맞는 친구들이랑 와도 시간을 오래 보낼 수 있는 곳인데, 부티크 외에도 카페와 레스토랑이 있기 때문이에요. 가보자. 이 브라이틀링 카페는 한남동 근처에서 올 수 있는 카페예요. 근데 공간도 무척 넓고 아주 훌륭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곳이어서 친구들과 함께 와서 뭐 커피를 마신다거나 대화를 나눌 때 아주 좋은 공간이에요. 그리고 뭐 베이커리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기 오면 오, 이런 데가 있었어 하면서 분위기 있게 즐길 수 있어요. 마치 유럽에 있는 어떤 카페 같잖아. 밖에 모터사이클 세워두고 여기 친구들이랑 이렇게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얘기 나누면 너무 멋있지. 왜냐면 이 모터사이클을 탄다, 멋진 옷을 입는다, 멋진 시계를 찾다 라고 하는 것이 자기 만족이기도 한데 공간이랑 어우러져야 진짜 즐겁거든. 멋진 공간을 찾고 있었다. 그럼 여기가 정말 멋진 공간이지. 그리고 2층은 레스토랑이야. 브라이틀링 키친이라는 이름이 붙은 레스토랑이에요. 홀 공간도 있고 룸도 여러 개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예약한 룸은 여기야. 모터사이클 파츠들이 걸려 있고, 이 모터사이클은 트라이엄프의 스럭스톤의 파츠예요. 제가 타던 모터사이클이죠. 이쪽은 또 사진들, 뭐 데우스의 포스터부터 탑타임과 셸비 코브라 한정판이었거든. 이건 이 파란색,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 가슴을 좀 뛰게 하는 거지. 이런 사진들, 이런 거 보면서 이런 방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스테이크를 가장 멋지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야. 이게 메뉴판도 노란색이고 테이블이라든지 이런 조명 같은 게 너무 좋아가지고 사진이 그냥 예술로 나오네. 이 케이스 예쁘지 않아?
얄미워. <laughs> 총평 갈까요?
내 레스토랑 두 번째 오거든. 두 번째 먹어봤는데 역시 맛있네. 칼질하는 레스토랑 데이트할 때 무조건 가야 되거든. 근데 우리는 또 칼질하는 레스토랑 갈 때 그 뭐랄까요, 너무 점잖은 분위기 이런 게 또 싫어서 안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여기는 저처럼 가죽 잠바 주로 입고 뭐 이런 사람들한테도 분위기도 딱이고 음식 맛있고, 그리고 여자친구도 인스타 사진 찍기 너무너무 좋은 공간이잖아. 여기는 뭐 와야지. 총평 가겠습니다. 우리가 시계라는 걸 얘기할 때 시계는 어디까지나 시간을 보는 목적, 뭐 가장 중요한 거지만 그보다도 손목 위에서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는 놀이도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브라이틀링 카페, 브라이틀링 키친, 그리고 브라이틀링 부티크는 시계를 꼭 구입하러 오지 않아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니까 시계를 안 사도 즐길 수 있는 시계 공간, 멋지지 않냐? 와라, 썰어라, 사라.